나 이거 오늘 아침에 보는데 너무 찡하더라고.
아 나도 진짜 뭔가 우리 이렇게 단체씬 보면 찡하지 않아? 진짜 너무
맞아.
아 이것도 진짜
좋아.
아 잠깐만, 이 씬 무조건 짚고 가야 돼.
너무 귀여운데.
잠깐만. 이거 문모모 그냥 누워있기만 해요. <laughs> 우리 다 준비하는데.
<laughs>
야, 현실 고증이야 이거.
현실고증 진짜.
아니 이거 프레임 단위 프레임으로 봐도 문모모는 그냥 누워있기만 해요.
계속 누워요. <laughs>
<laughs> 누워있기만 해요.
아니 이거 너무 웃겨. 너무 잘했어.
아니 이게 약간
아니 심지어 응.
현실 고증.
디렉팅 할 때도 그냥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해 달라고 해 가지고 계속 누워
아 맞아 맞아. 평소에 하는
맞아.
있었거든요.
진짜 누워 있었어.
것처럼 해달라 하셨어.
<laughs>
그냥 누워있었어. 그냥
근데 왜 쇼파가 아니라 테이블에 누워 있어?
몰라.
저것도 모모의 캐릭터성을 우리가 살린 거야.
<laughs>
어.
그러니까
아.
맞아.
모모라면 어 막 막 제대로 누워있지도 않고 막 이상하게 누워있을 것이다 라는 그 캐릭터가
아아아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있다 보니까 그거를 살려주신 거야.
어.
어, 저 왠, 왠지 모르게 저기 누워있을 것 같지 않아요?
음.
이렇게 해가지고 음, 어 맞아요 해가지고 저기 이렇게 눕게 된 거지.
응.
음.
어.
개웃기네. 이게 또 약간 프레임 단위로 또 봐야 되거든요.
그래.
아씨.
<laughs> 여기 봐주세요.
아 여기서 다 여기서 안 보고 싶어요.
저는 리트 라이라고 눈물을 삼키며
안 보고 싶어요. <laughs>
저처럼 <laughs>
말했었지.
넘길게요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려주자면 아니야 못 넘겨.
절대 못 넘겨.
삼키며 말했었지. 비밀을 알려주자면 넌 뭘 했어도 소중한 연인 걸
아 귀여워 라선님.
맞아.
알고 있잖아. 내가 뒤에 있어.
아 이 부분은 진짜 안 듣고 싶어.
내가 뒤에 있어.
야
있어
<laughs>
뒤에 있어.
항상 저질러봐.
있어.
짝짝 질러버려.
아니 원래는 약간 멋있게 하려고 했거든요.
<laughs>
원래 "내가 뒤에 있어."
멋있어, 멋있어.
뭐 이랬는데 약간 쪼끔 더 오글거려야 된다 그래서 "내가 뒤에 있어." 뭐 이 이렇게 다시 녹음을 했는데 이게 저질러 버려.
저질러버려. 아, 이거 놀리고 싶어서 진짜 너무 힘들었다, 야.
<laughs>
맞아. 이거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고.
근데 여러분들 이 지금 방금 그 씬이 모모가 평소 랩할 때 모먼트예요. 그 랩할 때 저렇게 <laughs> 몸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저걸 모모가
<laughs> 야야야야.
저질러 버려.
<laughs>
저질러 버려.
여러분들에게도 말했다시피 이 팔십 퍼센트가 거의 블리즈가 액팅을 한 거기 때문에
음.
음음.
예, 사실 뭐 보시는 내내 그냥 다들 이렇게 행동하는구나.
일상 모션이야. 맞아.
예.
아 랩 레슨 받기 전입니다 전. <laughs> 전이에요. 네.